친구여, 그 대답은 바람만이 알고 있다네. 밥 딜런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하지만 세계에서 쏟아지는 질문의 답은 이분이 바람처럼 잘 알고 있죠. 오늘도 세계 정세의 문제와 답을 전해주실 문희정 국제정치평론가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모든 답을 다 해주실 수 있는 거죠?
<laughs> 얘기 들으면서 갑자기 문득 스스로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어, 진짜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예.
예.
제가 궁금한 것도 있고 우리 청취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거를 아마 제가 좀 질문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제 최근에 가장 이제 좀 국제정치에서 핫, 핫한 게 유럽 의회 이제 선거가 있었습니다.
음.
지난 육 일에 이제 유럽 의회 선거 결과 극우 정당이 약진했다라는 건데, 일단은 유럽 의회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이게 뭐, 뭐고 뭐 무슨 역할을 하고 뭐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음. 그 유럽연합이 일명 이제 단일 시장으로 하나로 묶였잖아요.
예.
물론 이제 정치적으로 어느 정도 자율성이 보장되기는 합니다만 경제적으로는 거의 완전히 통합이 됐다고 하죠. 그리고 스물일곱 개 회원국이 있고, 그러니까 그걸 하나의 정부라고 본다면 그 밑에 이제 입법기관인 의회가 또 있는 거예요.
음. 예. 음.
그게 이제 유럽 의회라고 하는데 전체 칠백이십 석이에요.
아, 예. 예.
그리고 그 칠백이십 석은 각 국가의 인구 수별로 이렇게 나뉘게 돼요.
음.
그럼 독일이 인구가 제일 많아서 독일한테 가장 많은 의석수가 배정이 되고, 뭐 프랑스, 이탈리아 이런 순서로 인구 수대로 이제 의석수가 배정이 되는데요.
예.
유럽 의회 선거는 임기 오 년이고, 어, 자국에서 이제 유럽 의회 의원들입니다 하고 이제 선거에 나오면은 사람들이 뽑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입법기구니까 그래도 굉장히 어떤 권한이 많지 않을까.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우리 의회가 가지는 권한들 있잖아요. 법을 위반을 한다든지 예산을 결정한다든지 이런 권한들.
예.
사실은 그 권한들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좀 상징적인 의미라고 볼 수 있고, 실질적으로 유럽연합의 모든 결정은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유럽 집행위원회라고 해서 네, 지, 지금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이 맡고 있는, 어, 이제 소위 말해서 그 스물일곱 개 나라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결정하는, 거기서 이제 주로 이제, 어, 결정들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뭐 자국의 의회 선거보다는 관심도가 많이 떨어져요.
음. 유럽 집행위원회, 예. 음.
그래서 투표율 자체가 뭐 오십 퍼센트 안 되는 경우도 워낙 많고요.
음. 예.
뭐 그 권한이 크지 않다고 해서 이들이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선거를 하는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지금 유럽의 사람들이, 일반 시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좀 볼 수 있는, 엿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에 그 결과에 지금 유럽 전체가 난리가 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음. 음.
육 일부터 이제 구 일까지 이뤄졌고, 구 일 날 이제 개표가 나-, 되면서 어, 극우 정당이 약진을 했다라고 제가 이제 그 설명을 하셨는데, 네.
예, 극우 정당, 예, 어떤 정당들이 약진했길래 뭐 이런 평가가 나오는 건가요?
자, 일단 그 국적을 넘어가지고 이념이라든지 가치가 비슷한 정당끼리 유럽 의회 내에서 정치 그룹을 형성을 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덩어리가 져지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유럽 의회 내를 좀 살펴보면은 중도우파 성향의 유럽 국민당이 가장 다수당이에요.
예.
어, 이번에도 백팔십오 석으로 일 위 정당이 됐습니다. 그리고 중도 좌파 성향의 사회민주동맹 정치그룹이 있는데 이번에 백삼십칠 석으로 이 위를 했고요.
음. 예. 음.
또 다른 중도 성향의 리뉴 유럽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칠십구 석을 해서 현재 요 세 개 그룹이 하나의 연합을 구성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이 연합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약간 중도적이고 살짝 이제 조금 진보적인 정책들을 펼쳐 나가고 있는 유럽 연합의 전체적인 색깔을 결정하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음.
이번 선거에서 극우 세력인 유럽 보수와 개혁이라는 정치 그룹이 칠십삼 석, 그리고 정체성과 민주주의라는 또 극우 세력이 오십팔 석, 이 둘을 합치니까 굉장히 큰 세력이 된 거예요.
예. 음. 칠십삼 석과 오십팔 석을 합치니까 빨리 계산해 보면은 백사십, 백, 백사십, 더 사름, 삼백삼십일 석.
백삼십, 네, 백삼십일 석, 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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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전보다 좀 늘었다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문제는 그럼 전체적인 파이에서는 뭐 여전히 이전에 이끌던 세력이 이끌고 있는데 파이가 조금 커진 건데 이게 왜 이렇게 난리가 났느냐.
음. 음.
자, 이 극우 정당들이 어디서 일 위를 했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 또 이게 국가별로 또 이렇게 득표율이 다르니까, 예.
그렇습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에서 극우 정당이 일 위를 했고요.
아, 일 위를 했다고요?
네, 전체에서.
전체에서?
그 나라 내에서.
어.
그러니까 심지어 지금 프랑스 내에서는 집권당인 르네상스당, 그러니까 어, 마크롱 대통령이 이끌고 있는 그 당보다 두 배 이상을 얻었어요.
예. 예.
삼십 퍼센트 이상을 얻었어요.
어. 예.
극우 정당이.
그러니까 마리 르펜이 지금 이끌고 있는 거죠?
이끌고 있는, 예, 국민연합이라고 하죠.
예, 예.
예, 여기가 삼십 퍼센트를 훌쩍 넘겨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거고요.
음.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는 조르자 멜로니 총리가 이끌고 있는 이탈리아 형제들이라고 하는 극우 정당이 이십팔 점 팔 퍼센트를 얻었어요.
예. 여기는 뭐 어차피 집권당이니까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득표율이 상당히 높네요, 어쨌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독일이 가장 의석수가 많다고 그랬는데 독일에서 지금 독일을 위한 대안이라고 하는 극우 정당이 이 위를 했어요.
예. 음.
십오 점 구 퍼센트.
예.
네. 자, 상황들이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극우 정당들이 표를 비교적 많이 얻은 나라들을 중심으로 이제 난리가 난 거고요.
근데 말씀하신 나라들은 지금 다 유럽 연합에서 큰 나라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조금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 최근 몇 년간 유럽의 그 정치 동향을 좀 살펴보면은 극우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힘을 얻었어요.
음. 예.
그리고 실제로 극우 세력이 집권을 하는 나라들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됐는지 이유를 이제 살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기성 정치, 기존 정치 세력이 왜 이렇게 극우 정당한테 밀리고 있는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어, 원래 극우 세력이라고 하면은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아, 무슬림은 다 죽여버려야 돼.
음.
다 쫓아내야 돼. 무슬림은 모두가 범죄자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건 일반인들은 받아들일 수 없잖아요. 하지만 극우들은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다 정치인들이 그런 얘기를 공개석상에서 하나요?
그리고 얘기를 네.
아, 그래요?
예, 예, 극우 정당들.
<laughs> 좀 잘 이해가 안 돼서, 예.
그쵸. 우리가 봤을 때는 극우 정당들이 지금까지 하는 얘기는 이해할 수 없는 얘기들이에요.
어.
심지어 동성애에 대해서도 굉장히 뭐 다 추방해야 된다, 반대해야 된다, 억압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예.
뭐 큰 틀로 묶어서는 반난민, 난민들에 대해서 반대하고 무조건 쫓아내야 된다.
음.
그리고 유럽연합으로 하나 묶는 거나 반대. 뭐 이런 식으로 유럽의 극우들은 공통점은 반이민, 반난민, 반유럽연합이었고 반동성애, 반무슬림 이런 거였단 말이죠.
음. 예.
그런데 최근 몇 년간 이 극우 정당들이 자기네들이 생각해도 이런 얘기를 계속하니까 확장성이 없잖아요.
음. 예.
그래서 어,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을 거치고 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는 그 과정 동안 이 극우 정당들이 살짝 옷을 바꿔 입어요.
음.
여러분 살기 힘드시죠? 이거 다 기성 정치인들이 잘못해서 그러는 겁니다. 저희를 지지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 먹고 살게끔 해주겠습니다. 여러분이 먹고 살기 힘든 이유 뭡니까? 그래서 수많은 난민들이 들어와가지고 여러분의 일자리 뺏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한테 가야 될 복지 혜택이 그들에게 지원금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마치 민생을 굉장히 챙기는 것처럼 언어를 바꾼다는 거죠.
음. 음.
표현을 바꾼다는 거죠.
예, 예.
그게 실제로 먹고 살기 힘들어진 많은 유럽인들한테 먹혔다는 거예요. 게다가 또 하나가 기성 정치인들은 거대 담론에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어.
일단 뭐 이상기후 현상이 심각해지니까 이 기후 문제, 환경 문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다 보니까 환경과 관련된 어떤 규제들을 많이 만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농민들 시위라든지 노동자들 시위 반발도 있을 수밖에 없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는 이런 거를 해야 됩니다라는 식으로 설득을 해나가는 사람들이라면 극우 정당들은 말하기 쉽죠. 자기네가 지금 정권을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든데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사람들한테 훨씬 가깝게 다가간다는 거죠.
음.
그리고 기성 정치인들은 전통적인 미디어에 의지, 의지를 많이 하잖아요. 의존을 많이 하잖아요.
예.
언론사를 주로 이용을 하고. 그런데 이 극우 정당 세력들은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젊은 층들을 타겟팅으로 한 그런 에스엔에스라든지 비전통적인 미디어에 많이 기댔다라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실제로 뭐 틱톡이라든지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확산이 엄청나게 빨라졌다라는 겁니다.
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실제로 유권자들한테 영향을 미쳤고 그게 극우 세력에 대한 지지도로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음.
저는 정치 선진국의 기준을 볼 때 이 어느 나라에나 극우 세력은 존재하지만 그 극우 세력의 최대 포션을 이십 퍼센트 아래로 유지하느냐 안 하느냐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유럽 같 저기 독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일을 위한 대안정당이 사실은 이십 퍼센트 넘는 지지율을 확보를 했다가 아, 이건 너무 위험해 라고 독일 내에서 몇 달간 그 반극우 정당 시위가 어마무시하게 벌어졌어요.
음. 음. 아무래도 뭐 홀로코스트 뭐 이런 거에 기억이 있으니 오히려 굉장히 경계하는 게 있죠, 그쪽을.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십오 점 구 퍼센트 많긴 하지만 어쨌든 이십 퍼센트 아래로 잘 묶-, 묶어놨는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마크롱 대통령이 두 번 연임을 하면서 완전히 실정을 했고 반민생적인 정치를 했고 심지어 마크롱을 뽑아줬던 사람들의 뒤통수를 치는 배신하는 정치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마크롱의 실정이 결국은 마크롱의 대항마로 마린 르펜이라고 하는 극우 정당의 당수를 이제 부각시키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이제 에스엔에스를 극우 정당들이 많이 이용한다라고 하니까 과거에 이제 보-, 보았던 그 뉴스가 생각이 나는데 지금 이탈리아 조르자 멜로니 총리가 확 뜨게 된 게 처음에 유튜브, 그러니까 그 연설을 하는 내용이 누군가가 조르, 조르지아를 조롱하기 위해서 약간 이상하게 해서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확산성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확 떴다 이런 제가 이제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네. 음. 어, 실제로 그게 유효했죠.
예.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기억하시겠지만 취임 연설을 기성 언론사하고 안 했어요.
음.
유튜브 채널을 <laughs> 통해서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런 것들이 의외로 사람들한테 많이 어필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국민연합을 이끌고 있는 대표는 마린 르펜이 아니고 어, 바르델라라고 하는 스물아홉 살의 청년이거든요.
음. 예.
이 사람도 틱톡이라든지 인스타그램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올립니다. 뭐, 어, 본인이 가는 곳마다 다 그 에스엔에스 담당자 쫓아다니면서 사진 찍고 뭐 그런 것들 계속해서 올리고 실질적으로 많은 청년들이 와가지고 같이 사진 찍고 뭐 이러면서 인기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단 말이죠.
음. 예. 음.
그래서, 어, 정치권으로부터 그동안 소외됐고 사실은 기성 정치에 약간 신물을 느껴서 약간 멀어져 있던 사람들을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끌어들이는 데에서는 확실히 흥행에서는 그런 것들이 효과가 있고 성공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극우 에스엔에스 포퓰리즘 뭐 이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저는, 저는 제일 궁금해요.
네. 음.
마크론 대통령이 의회를 조기 해산하고 오는 삼십 일에 총선을 치르겠다라고 했는데 아니 지금 유럽 의회가 이렇게 결론이 났으면은 지금 또 투표를 하면은 극우 정당이 득표를 많이 하, 하, 하니 의회를 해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계속 가야 되는 거 지금 총선 이 년 만에 다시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해가 안 되시죠?
이해가 안 돼요. 이거는 저 말고도 이해 안 된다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서 심지어 뭐 가디언이라든지 뭐 외신, 주요 외신에서는 이거는 미쳤다. 마크롱이.
아, 그 외신도 이해 못하는 데가 있는 거고 저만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군요.
너무
그러니까.
왜냐하면 너무 위험한 정치적 도박을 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극우 바람이 불고 있잖아요.
네.
바람이 불고 있을 때는 사실은 살짝 피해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마크롱 지금 맞바람 작전을 펼친 거거든요. 이러다가 제대로 역풍을 태풍으로 맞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본인은 일단 나는 대통령 자리는 내어놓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 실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원 집정부제라고 해서 국민들이 뽑는 대통령이 있고요.
예.
그리고 의회가 신임하는 총리가 이제 일정 부분 권한을 나눠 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통 내치 경제는 이제 총리가 보통 하고 이제 주요 뭐 외교나 이런 것들은 대통령이 하지만은 음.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뭐, 어, 내각 그 임명권은 대통령이 가지고 있어요.
예.
하지만 의회에서 내각 불신임 권한이 있어요.
음.
그러면 대통령이 누구를 계속 임명하더라도 의회에서 계속 불신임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결국은 대통령의 손발이 묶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아, 뭐 어느 우리나라 정치를 약간 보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인데 어쨌든.
네.
예.
자, 마크롱이 그러면은 왜 이런 위험한 정치적 도박을 했느냐.
예. 음.
본인이 두 번 다 대선 결선에서 누구와 붙었냐면 국민연합의 마린 르펜이라고 하는 극우 정치인하고 붙었거든요.
예.
자, 일 차 투표에서는 별 차이가 안 나는데 이 차에서 결국은 사람들이 마크롱을 뽑았어요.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그 얘기를 해요. 나는 마크롱에 반대하는 시위를 하기 위해서 마크롱을 뽑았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극우를 대통령으로 뽑으면 안 되잖아 라는 마지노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두 번의 대통령 선거에서 사실은 마크롱은 마크롱 자체가 잘해서 마크롱 자체에 대한 어떤 신뢰 때문에 대통령이 된 것이 아니라 마린 르펜을 대통령으로 차마 뽑아서는 안 된다는 프랑스 시민들의 상식이 승리를 했기 때문에 마크롱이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선 투표조에 두 사람이 올라가서 최종적으로 이제 마크롱이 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사실 이천십칠 년에 맞붙었을 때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맞붙었을 때하고 그 표차가 엄청 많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마크롱이 그만큼 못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도 마크롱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극우의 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에서 본인이 어떤 국정 운영을 하는데 아, 지금 이런 식으로 극우 정당이 막 말을 많이 하기 시작하고 목소리를 높여가기 시작하면 자신의 운신의 폭이 줄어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아직 임기가 삼 년 정도가 더 남아있는데 앞으로 내가 좀 마음 놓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면은 극우들 입을 약간 막아야 될 필요가 있다.
예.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다시 한번 여러분 극우한테 그래도 표를 주실 건 아니죠?
음.
라는 식으로 여러분, 뭐 본인의 말은 그거예요. 어, 어쨌든 극우가 승리를 한 상황에서 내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선택권을 드리겠다.
음.
라고는 말은 하고 있지만 그렇게 써놓고 가로 열고 여러분 설마 극우한테 또 표 줄 건 아니지. 대통령 선거 때처럼 나, 그 다시 극우를 막기 위해서라도 나한테 표를 주시겠죠? 라는 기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신들이 미쳤다, 위험한 도박이다, 말도 안 되는 역풍을 맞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여론조사를 해보면 지금 국민연합은 삼십사 퍼센트의 지지율이 나와요.
어. 예.
그리고 마크롱의 르네상스당은 십, 십구 퍼센트? 뭐 요 정도밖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음.
근데 이게 대통령 선거랑 다른 게 지금 이거는 프랑스 내 국회의원 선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회의원 선거죠. 그런데 마크롱이 어 본인이 나는 정면 승부하는 사람이야 라는 식으로 그래서 외신들이 지금 김준일 평론가님하고 비슷한 얘기를 왜 이런 선택을 왜 하필이면 지금 사실은 약간 내각을 손본다거나 또는 국민들의 불만을 약간 들어주는 방향으로 어 약간 아, 겸허하게 제가 여러분의 뜻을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는 수준에서도 갈 수 있었는데 마크롱이라는 사람 자체의 정치 성향이 그냥 밀어붙이기가 강하다는 거죠.
어. <laughs> 음. 예. 음. 어, 국정 운영을 약간 도박처럼 한다.
어, 이분은 굉장히 독단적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이, 예. 뭐 이런 평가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어, 이번 달 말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굉장히 독단적으로. 예. 맞습니다.
자, 유엔 안보리가 휴전 결의안을 채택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휴전은 이제 대한민국의 휴전이 아니고요. 이미 대한민국 휴전이 이미 중이, 진행 중이고, 아, 이스라엘의 철군과 이스라엘인 인질 교환 등의 내용이 담긴 유엔 안보리 결의안 채택한 건데 이제 뭐 어떤 내용이 있고 지금 상황이 어떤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자, 요게 뭐냐면은 지난달 삼십일일 날 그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이스라엘 측이 삼 단계 휴전안을 내놨고 우리가 그걸 이집트를 통해서 하마스한테 전달을 했다라고 얘기한 그 휴전안입니다.
음.
그 휴전안에 대해서 아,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하마스 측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다라고 답을 했는데 갑자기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가 어? 나 이거 승인한 적 없는데? 그리고 이스라엘 내부에서 극우 정치인들이 너 그거 승인하기만 해봐. 너 확 총리에서 끌어내릴 거야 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미국 측이 이건 분명히 이스라엘이 제출한 게 맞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을 압박하기 위해서 안보리의 결의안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서 어, 상임이사국 다섯 개 그리고 비상임이사국 열 개가 있잖아요.
예.
상임이사국이 무조건 다 찬성을 해야지 이게 통과가 되잖아요.
그렇죠.
러시아만 기권을 하고 나머지가 다 찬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반대를 안 하면 되는 거니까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특별히 다른 게 아닙니다. 일 단계에서는 일단 인구 밀집 지역에서 이스라엘군이 철군을 하고요. 그 조건으로 인질들, 이제 어린이라든지 여성들 또 이제 다친 사람들 위주로 좀 석방을 하고요.
음.
이 육 주 동안 휴전을 하면서 자, 이 단계를 어떻게 갈 것이냐 협상을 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 단계로 만약에 이게 일 단계가 잘 마무리가 돼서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인질 다 석방하고 이스라엘군 다 철수하고 그리고 삼 단계로 넘어가면 그때부터 가자지구 재건을 시작하고 그리고 사망한 인질들의 시신을 송환을 한다.
음.
요 단계입니다. 요 단계인데 지금 이거에 대해서 하마스 측에서는 처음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는데 이스라엘이 또다시 비토를 하고 나오니까 하마스 측이 우리가 다 검토해봤는데 요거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 있어.
음.
그래서 수정안을 넘겼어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예.
어, 이 수정안이란 뭐냐면은 어, 하마스는 일관되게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무조건 이스라엘군 완전 철수가 먼저고 종전이 먼저다.
음.
조건부로 하지 않겠다라는 걸 얘기, 예, 얘기하는 거고 이스라엘 측에서도 계속 딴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 우리는 하마스 괴멸할 때까지 전쟁 안 멈출 거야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조건부로 하지 않겠다. 예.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한쪽에서 이스라엘 입을 이렇게 틀어막으면서 너 좀 조용히 해줄래?
음.
이러고 있으면서 하마스, 하마스가 이렇게 수정안까지 제출한 거는 그래도 협상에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신호야. 자, 휴전안 어떻게든 우리가 성사시킬 거야 라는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지금 벌써 여덟 번째 이스라엘을 <laughs> 찾아가지고 예, 이분 굉장히 본국에 있는 시간보다 중동에 있는 시간이 더 긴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요. 예. 아.
와가지고 아, 이스라엘도 분명히 이 부분은 어, 본인들이 승인을 한 그리고 본인들이 제출한 휴전안 맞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느 순간부터 이스라엘 측에서는 일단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일단은 바이든 대통령도 지금 재선을 위해서는 이거를 빨리 해결을 해야지 본인의 성과로 내세울 수도 있고 국내 여론이 안 좋으니 굉장히 절박한 상황인 것 같고, 네타냐후는 본인의 정치적 입지를 위해서는 오히려 좀 강경하게 나갈 수밖에 없고, 요게 이제 어떻게 조율이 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공감 칼럼 공방 섹션 국제편 마무리하겠습니다. 문희정 평론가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